헝그리앱 TV.
트라이톤 소프트가 글로벌 시장 진출작 모바일 RPG 영웅의 진격을 전격 출시했습니다. 영웅의 진격은 판타지 세계관 속의 풍부한 스토리텔링과 수준 높은 그래픽을 구현한 모바일 RPG인데요. 매력적인 영웅을 수집 성장시켜 전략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파티 시스템, 모험 모드, 대전 모드, 길드 시스템 등 대형 RPG의 다양한 컨텐츠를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영웅의 진격은 기본적으로 간단한 터치만으로도 조작이 가능한 간단한 조작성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전략적으로 그 어느 타이밍에 또 그 스킬을 사용할지를 또 굉장히 고민하고 또 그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타이밍에 따라서 승패가 많이 좌우되는 그런 좀 또 나름의 전략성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대의 발자취가 곧 역사가 된다.
특히 영웅의 진격은 인기 온라인 AOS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의 메인 성우이자 국내 최정상 성우인 김상현 씨 등 국내 모바일 RPG 제작사상 최대 규모의 성우진이 참여해 참가자들에게 대작 RPG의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세계를 구하기 위한 영웅의 진격이 시작된다. 드리우는 어둠을 두려워하지 마라. 분노과 절망이 그대를 강하게 만들 것이다.
오픈 이후로 곧바로 길드전과 길드 레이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그와 함께 저희 게임만의 독특한 유저들이 협력하고 그 속에서 또 경쟁할 수 있는 온라인 게임들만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또 모바일에 최적화해서 넣는 컨텐츠들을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영웅의 진격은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